아이고, 이뻐라, 우리 바둑이 뛰었다. 아이고, 바둑이 있었어. 아이고, 바둑이 저런 부린다. 바둑이 저런 부린다. 아이고, 이뻐라. 잘 있었어, 바둑이. 왕바둑이. 왕바둑이. <laughs> 음, 왕바둑이 저런 부린다. <laughs> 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왕바둑이 저런 부리네. 음. 아이고, 이뻐라, 우리 왕바둑이. 아, 이쁘다, 우리 왕바둑이. 어휴, 어휴, 까불지, 어휴, 깜짝 놀랐다, 이놈아. <laughs> 바, 바둑아, 가자. 저, 저로 가자. 바둑이 저로 가자. 응. 바둑이 재롱 부린다, 왕바둑이. 아, 이거, 아, 이거 자식. 가서 바둑이 재롱 부려서 맛있는 거 줘야지. <laughs> 깨무는 척하다 핥아. <laughs> 가자. 바둑아, 가자, 빨리. 어이구. 어이구, 우리 왕바둑이 그냥 폭풍 재롱 부리네. 월매도 있다. 그래, 월매도 있다. 같이 맘마 먹자. 어이구, 개양이도 있네, 저기 개양이. 개양아, 가지마. 맘마 먹자. 같이 먹어, 맘마. 아이고, 이쁘라. 우리 월매도 있었네. 이쁘다. 이쁘다, 바둑이. 응. 응. 이쁘다, 월매. 응, 이쁘다, 월매. 응, 바둑아, 이제 바둑이. 월매. 응, 바둑아. 응, 응, 이쁘다, 우리 바둑이. 와, 이거 더 먹어. 까미도 뒤에서 야옹야옹 돼가지고 좀 더 줄랬더니 도망가네. 응, 응. 아, 숲이라 모기가 많어. 응, 이제 여기서 맘마에서 먹어. 맘마에다 줄게, 여기다. 응, 바둑아, 맘마 맛있게 먹어라. 아, 이쁘다, 우리 바둑이. 아, 이쁘다, 우리 월매.